천구백십육 년 유럽은 제일 차 세계대전으로 이성적이고 똑똑하다는 어른들이 만든 결과가 참혹한 전쟁이었죠. 전쟁이 싫었던 젊은 예술가들은 중립국인 스위스로 도망쳤습니다. 세상은 그들을 겁쟁이라 불렀지만 그들은 새로운 혁명을 준비하고 있었죠. 천구백십육 년 이월 오 일 카바레 볼테르라는 아지트에서 기존의 예술을 부정하는 다다이즘이 탄생하였습니다. 그들은 소음을 음악이라 하고 신문 조각을 뿌려 시를 썼습니다. 전쟁에 대한 비이성으로 맞서겠다는 것이었죠. 이름조차 장난이었습니다. 사전을 펼쳐 칼이 꽂힌 단어 Dada. 프랑스어로 목마라는 뜻의 유아어입니다. 그냥 아무런 뜻이 없다는 게 핵심이었죠. 이들의 장난은 변기를 미술관에 갖다 놓는 데까지 발전했습니다. 예술? 그거 별거 아니야. 내가 선택하면 그게 곧 예술이야. 라는 선언이었죠. 오늘날의 짤방이나 힙한 감성도 사실 이들에게 빚을 지고 있습니다. 기존의 룰을 깨부수는 파괴야말로 창조의 시작임을 그들이 증명했기 때문입니다. 다다이즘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큰 메시지는 파괴의 욕구는 또한 창조적인 욕구이다. The urge to destroy is also a creative urge. A is also B. A는 또한 B이다. 아주 간단한 문장이지만 서로 반대되는 개념, 파괴와 창조를 연결할 때 사용하면 강력한 반전과 통찰을 줍니다.